경상북도는 어제 경북도청 회의실에서 신규로 지정된 스물아홉 개 예비사업적 기업의 지정서를 전달하고 재정지원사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번에 지정된 기업은 삼 년간 예비사업적 기업으로 지정되며 사회적 기업 일자리 창출사업, 전문 인력 지원사업, 사업개발비 지원사업 등 재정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일 차 경상북도 예비사업적 기업 지정은 유월 삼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십팔 일간 신청을 받아 최종 접수한 육십이 개 기업에 대해 중간지원기관, 고용노동관서, 기초지자체의 세 개 기관 현지 실사를 거쳐 사회적 기업 심사위원회의 대면 심사를 통과한 후 최종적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말 기준 경북 지역 사회적 기업은 이백오십칠 개로 서울, 경기 다음으로 많으며, 경북도는 민선 칠 기 동안 사회적 기업 사백 개를 육성을 목표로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경북도에서는 사회적 기업의 질적 성장 지원을 위해 사회적 경제 콘텐츠를 활용, 문화관광에 접목한 소셜문화 국내 관광, 대기업과 공공기관을 연계한 판매장 조성 확대, 우체국 쇼핑몰 입점 지원, 청년 상사맨 육성, 맞춤형 마케팅 지원으로 사회적 경제기업 텐텐클럽 육성, 경북 사회적 경제기업 공동브랜드 위누리를 통한 집중 홍보 판매를 활성화하여 사회적 기업 자생력 기반 강화에 중점 지원할 계획입니다. 전우헌 경상북도 경제부지사는 예비 사회적 기업은 지역사회의 사회서비스를 확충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역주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막중한 역할을 맡고 있다면서 앞으로 경상북도는 사회적 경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시책을 발굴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 이수정입니다.